일단은 꾸준하게 하기 위해서는 명확한 목표가 뭐 있어야겠죠. 저는 사실 저를 알리는 게 1차원적인 목표였고, 두 번째는 제 강의를 듣고 나서 복습이 필요하신 분들을 위해서 콘텐츠를 만든 것도 있고요. 마지막 세 번째는 약간 거창하게 될 수 있는데, 사실은 어떤 기업에 소속이 돼 있지 않은 분들이나 경력이 많이 단절돼 있는 분들이 굉장히 좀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어떤 플랫폼이 저는 유튜브가 제일 좋은 것 같아서, 그래서 이제 영상을 계속 만들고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사실 컨텐츠를 지속적으로 만들기 위해서는 굉장히 많은 이런 노력과 훈련이 필요한데, 제일 좋은 건 사실 저는 유튜브가 아니고 블로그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블로그에 내가 100일 동안 글을 한 번도 미루지 않고 쓰겠다라는 목표를 만들어서 제가 100일 동안 글을 쓴 적이 있는데, 쓰고 나니까 그 중에 아, 요런 컨텐츠는 영상으로 만들면 좋겠다, 이런 것들이 하나씩 보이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또 영상으로 만들고, 또 블로그 열심히 하고, 또 그 중에 좋은 컨텐츠 뽑아서 영상으로 만들고, 앞으로 저는 사실 정보를 전달하는 컨텐츠를 계속 만들 거지만, 요새 트렌드상 제가 강사로서 어떻게 살고 있는지, 그리고 강사이기 전에도 프리랜서다 보니까 프리랜서를 꿈꾸는 분들, 그리고 직업을 새롭게 만들고 싶으신 분들, 바꾸고 싶으신 분들한테 조금 일상적으로 좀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콘텐츠들도 좀 만들어 보고 싶은 생각이 있고, 그래서 최근에 그런 영상들을 많이 찍었습니다. 네. 그냥 말 그대로 이제 확산인데, 혼자 뭔가를 퍼뜨리는 것과 그 하나의 키워드를 갖고 여러 명이서 이야기하는 것은 굉장히 큰 차이가 있잖아요. 근데 제가 이제 소상공인 분들을 교육도 많이 해보고 굉장히 자주 뵙게 되는데, 매출을 올리는 거는 정말 힘든 거고, 사실은 더 좋은 방법은 비용을 줄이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이 SNS를 조금만 잘 이용하셔도 위치가 좋지 않은 곳에 있어도 충분히 그거를 성과를 낼 수 있는 부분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이런 확산이란 말씀을 드린 이유가, 이거를 SNS를 통해서 내가 줄 수 있는, 그러니까 물건을 판다는 게 아니고 내가 줄 수 있는 이런 서비스, 그리고 그 고객들이 갖고 있는 그런 문제점들을 해결할 수 있는 형태로 잘 다가가시면은, 이 확산이라는 키워드보다 더 중요한 게 이제 고객분들의 이런 갖고 있는 그런 문제라든가 그런 니즈를 잘 정확하게 파악하셔서 그분들이 여기서 정말 행복이나 즐거움을 느끼실 수 있게 해주시면 저는 확산은 자연스럽게 이루어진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확산은 좀 그런 의미로 생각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이 서비스나 제품을 접한 사람이 그걸 통해서 소위 뭐 감동 정도까지는 아니더라도 내가 지불한 비용 대비 더 큰 가치를 느끼게 돼야지만 이런 것들에 대해서 확산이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거기에 일단 집중하시는 게 좋고, 그리고 사실 저는 말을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인스타그램이나 블로그 하시면 이거 올려달라고 직접적으로 말씀을 하셔야 확산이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저는 그래서 직접적으로 내가 이야기하고 또 그분들의 불만을 좀 수용하고 그런 형태의 커뮤니케이션이 돼야 이 확산이 더 직접적으로 일어난다고 생각을 합니다.